붓기만 잘 빠지면 될 것 같아요. 붓기가 뭐,
여기 아직 많이 부어 있는 거죠?
뭐 근데 뭐 엄청나게 부어 있는 건 아니에요.
어,
본인 피부 두께가 원래 좀 두꺼운 편이라서 그걸 고려하면 사실 많이 부어 있는 것도 아니고, 어, 멍도 뭐 심하지 않고 좋네요.
네.
라인도 뭐 붓기 있는 거 치고도 괜찮고, 그리고 코 안에 코 겉에 보이는 건 다 뺐거든요.
네.
콧구멍 안쪽에 보면 가운데 기둥에 뭐 있을 겁니다. 그거는 이제 다음 주에 뺄 거고, 그거 빼면서 코 안에 실밥 다 뺄 거고, 그때쯤 되면 지금하고 또 많이 달라질 거예요. 붓기 훨씬 더 많이 빠져 있을 겁니다.
음,
또 다른 것도 한번 궁금하신 거?
괜찮은 것 같아요.
오케이. 이거 뺐나요?
네.
오케이, 됐습니다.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뵙도록 할게요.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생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